안녕하세요. 육아에 반하다 베이비스토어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아기띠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덜란드 명품 브랜드 님블입니다. 이 님블은 기존의 모든 아기띠의 프레임을 파괴시키고 정말 새로운 모습으로 전에 없던 신테크놀로지 엑소 프레임을 장착을 했습니다. 엑소 프레임은 기존에 어깨 쪽에 과중한 하중을 받았다면 어깨와 허리에 힘을 분산시켜 줄 뿐만 아니라 무려 어깨는 80% 이상의 부담을 줄여주고 허리는 62% 이상의 부담을 줄여주는 아주 혁신적이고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아기띠입니다. 지금 송쌤이 우리 아이를 안고 있는데요. 두 손으로 아이를 안아도 이 아기띠, 님블이 완벽하게 버텨주고 있죠. 바로 이 캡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캡슐에다가 우리 아이를 아주 편안하게 두 손으로 앉힐 수가 있고요. 아이를 편안하게 앉힌 상태에서도 엄마 아빠와 아이 컨택도 하면서 아이 상태를 두 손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게 큰 특징입니다. 굉장히 편안한 상태에서 놀 수가 있고요. 이 캡슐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두 손이, 양손이 아주 편안하게 아이를 케어할 수 있다는 거고, 오랫동안 아이를 안고 있으면 땀이 찰 수가 있고 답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픈해서 편안하게 릴렉스 할 수 있다. 이게 특징이고요. 마지막은 캡슐 시트가 아기 몸 전체를 지탱해 주기 때문에 아이도 더욱더 편안한 상태에 앉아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번에는 어깨 벨트를 매기 전에 프레임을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이 엑소 프레임은 카본 스틸로 되어 있어요. 가벼울 뿐만 아니라 강성이 굉장히 좋죠. 허리에서부터 잡아주면서 아이의 등까지 완벽하게 고정을 시켜주기 때문에 아이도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엄마 아빠 허리도 편안하고 안정적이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님블을 사용하는 엄마 아빠들 많이 물어봅니다. 송쌤 이거 언제부터 사용해요? 언제부터 가능해요? 신생아 때부터 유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려 하중을 25kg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대부분 유모차가 22kg까지 하중을 받는데 이 아기띠가 훨씬 뛰어넘는 25kg까지 받는다는 것은 어깨와 허리, 그다음에 이 프레임에 분산되는 하중이 바로 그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신생아 때는 신생아 키트를 장착함으로써 쿠션이 안정적으로 우리 아이를 받쳐주니까 엄마 아빠 높이도 맞고 아이도 허리와 엉덩이가 편안하게 오래도록 앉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편안하게 어깨 벨트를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벨트 양쪽으로 손을 집어넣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그네틱 버클이 있죠. 아주 부드러워요. 마그네틱 버클을 목 뒤에서 살짝 넣어주시면 되는데 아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당연히 길이 조정은 여유롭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송쌤이 어깨 벨트까지 완벽하게 착용을 해보니까 정말 편안해요. 그리고 하중이 제대로 분산된다는 느낌이 들고 우리 아이가 더 커도 훨씬 무거워도 전혀 부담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요즘처럼 같이 날씨가 따뜻할 때는 아이가 땀이 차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데요. 님블 바깥에 있는 패브릭도 공기 통과가 잘 되는 소재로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안에 있는 패브릭은 전부 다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이를 덮고 있는 헤드레스트를 한번 볼 건데요. 헤드레스트는 아주 편안한 고무 소재로 단계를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총 3단계로 오픈할 수 있는 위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굉장히 편안하게 오픈이 가능하고요. 또한 후드가 바로 지퍼 안쪽으로 아주 완벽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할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후드를 오픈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 후드도 역시 3단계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위쪽까지 올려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아기띠를 착용하시는 엄마들이 많이 물어봐요. 아기띠를 오래도록 착용하면 다리 구조가 바뀌지 않아요? 불편하지 않아요? 님블은 완벽한 M자 구조를 갖고 있고요. 무려 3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위치에서 M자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이보다 더 편할 수는 없다. 우리 님블은 앞보기 상태에서 뒤보기를 엄마 아빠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어깨 벨트를 뒤에서 마그네틱을 쉽게 풀어주면 되고요. 아이가 편한 상태에서 캡슐 안에 있죠. 이 상태에서 돌려주면 됩니다. 아이 떨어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캡슐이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지금처럼 마지막으로 어깨를 잡고 아이 상태만 확인을 해준 다음에 앞으로 벨트를 메어주시고 길이만큼 당겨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편안한 상태에서 아주 빨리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앞보기에서 뒤보기로 장착을 할 때 엄마 아빠도 편안하게 장착이 가능하지만 우리 아이도 편안한 상태로 앉아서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송쌤이 완벽하게 폴딩을 해봤습니다. 폴딩을 해봤는데 바로 뒤쪽에 프레임을 감싸서 완벽하게 묶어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폴딩할 때 엄마 아빠가 아주 쉽고 빠르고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요. 아기띠는 언제든지 세탁을 해야 되겠죠. 님블도 바로 물 세탁이 가능하고 세탁기 사용도 가능합니다. 다만 물 세탁으로 부들부들하게 해주시고 망으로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건조기는 안 돼요. 세탁도 편안하기 때문에 님블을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네덜란드 프리미엄 아기띠 님블을 리뷰해봤습니다. 송쌤이 보다시피 두 손이 자유롭고 기본적인 엑소 프레임과 캡슐, 그리고 어깨와 허리를 하중을 분산시켜주는 완벽함, 신생아 때부터 영유아까지 무려 25kg까지 하중을 받아주는 아기띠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베이비스토어에서 님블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핫한 아이템이니 직접 오셔서 송쌤처럼 두 손을 자유롭게 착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육아에 반하다 베이비스토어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